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가 눈밑 지방을 제거하는 수술을 했습니다. 아, 그래서 안경을 썼습니다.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문재인 대통령이 북한 문제에 관한 무식에 가까운 환상론을 또다시 드러냈습니다. 두 가지 측면에서 그렇습니다. 하나는 음, 며칠 전 문희상, 이해찬, 정동영, 이정미 이런 좌파 핵심 인사들이 포함된 국회 대표단이 미국에 가서 낸시 펠로시 하원 의장에게 한방 먹은 것, 일침을 받은 것, 아, 이것에 대해서 문 대통령은 화가 났는지 궤심했는지 작정을 하고 사실상 펠로시 의장을 겨냥을 해서 강도 높게 비판을 했습니다. 자, 또 하나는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통화에서 만약에 미국이 요구를 한다면 철도 도로 연결뿐만 아니라 북한에 대한 경제협력 자금을 모두 한국이 부담하겠다라고 터무니없이 엉터리 같고 비환상, 비현실적이며 매우 위험한 제안을 했다는 것입니다. 두 가지 다 북한과 또는 국제사회의 역사, 여러 가지 현재의 현실적인 이런 한반도 주변 환경을 제대로 모르는 무식과 무지의 소치가 아닐 수 없습니다. 제가 먼저 낸시 펠로시 의장을 사실상 겨냥을 해서 문재인 대통령이 뭐라고 얘기를 했는지, 지난달에 미국을 갔다 온 뭐 박영선 의원을 포함한 국회의 이 한반도 문제를 위한 대미 교섭단, 이 사람들을 만난 자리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제가 정확하게 워딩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미국도 과거와 달리 점점 정파적 대립이 심해지고 있다. 거기에 아직도 미국 조야 일부에서는 북한에 대한 불신과 적대의 시선이 높고 북의 변화에 대한 의구심과 회의론이 높은 상황이다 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지난번에 펠로시 의장이 이 엉성한 국회 대표단에게 뭐라고 얘기했느냐. 가장 핵심적인 것은 두 가지입니다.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의 진정한 의도는 비핵화가 아니라 남한을 무장해제하겠다는 것이다. 얼마나 끔찍한 얘기입니까? 북한 비핵화는 말이 아니라 증거가 필요하다.
제가 지난번 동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펠로시 의장은 자신이 그저 추정을 하거나 상상을 해서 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북한의 고난의 행군이 끝난 직후에 북한을 직접 방문해서 얻은 느낌과 인상과 분석을 바탕으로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북한의 의도는 비핵화가 아니라 무장해제다. 남한이 무장해제다. 정신 차려라 너희들. 자, 그리고 공산주의자 북한 집단의 행동은 말이 아니라 증거가 필요하다. 이 두 가지가 핵심 아니겠습니까? 자, 그리고 싱가포르 회담에 대해서도 이, 그 별로 제대로 된 성과가 없었다고 평가를 했지만 하노이 회담에 대해서 그는 기대하지 않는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것을 문재인 대통령은 두 가지 잘못된 시각으로 접근을 했습니다. 하나는 자, 이런 것을 미국의 공화민주 정파적 대립의 소산으로 파악을 한 겁니다. 자, 이를테면 펠로시 의장이 트럼프 대통령을 공격하고 반대하기 위한 여러 가지 뭐 국경 장벽 예산을 둘러싼 논란이라든가 이런 정치적 대립의 와중에서 트럼프를 공격하기 위한 정파적 대립으로 이것을 활용한 것이다라는 시각, 아주 잘못된 것입니다. 미국이야말로 북한과 같은 국가 안보 문제에 있어서는 공화 민주 정당의 장벽이 없습니다. 초당적으로 북한 문제의 본질을 파악을 하고 대책을 세우는 그런 입장인 것입니다. 최근에 상하원에서 통과된 이천십구 년도 예산안을 보면 북한 정권에 대해서는 절대로 지원, 한 푼도 지원하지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상원은 공화당이 장악을 하고 있고 하원은 민주당이 다수당입니다. 미국의 의회라고 하는 것은 공화, 민주 양당의 짬뽕입니다. 나란히 사이좋게 권력을 나눠 가졌습니다. 그런, 그런 미국 의회에서 초당적으로 그런 예산안을 통과시킨 것입니다. 북한의 인권을 개선하기 위한 사업, 아, 북한의 독재 상황을 세계나 북한 주민들에게 알리기 위한 대북방송 예산, 뭐 이런 것들. 자, 이런 것들에 관한 예산은 보장을 하지만 김정은 정권, 북한이라는 나라의 핵심 담당자들, 김정은 정권에 들어가는 예산은 한 푼도 써서는 안 된다라고 명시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문 대통령에게 묻겠습니다. 이것도 정파적 대립입니까? 아니, 그러면 하원에서 그런 걸 추진을 하면 트럼프의 공화당이 장악하고 있는 상원에서 반대했어야죠. 거부했어야죠. 거꾸로 공화당이 그런 것을 추진을 하면 민주당이 반대를 했어야죠. 문재인 대통령의 엉성한 분석에 따르면 정파적 대립이라면 양쪽에 한쪽은 반대를 해서 일이 성사되지 않았어야 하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이 펠로시 의장은 자, 직접 이름을 거명하지는 않았지만 분명히 문 대통령은 그를 지칭을 했습니다. 펠로시 의장은 의장이 북한을 본 것은 사실상 이십 년 전의 일이다. 지금은 많이 바뀌었을 테니 재방북이 필요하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니, 그래서 바뀐 지난해 구월 달에 평양에 가서 문 대통령은 뭘 봤습니까? 음? 헐리우드 세트처럼 평양의 도심에, 도심만 집중적으로 건설을 해놓은 헐리우드 세트. 그것마저 한풀 벗겨서 들어가면 정전과 각종 물자 부족에 시달리는 어떤 고층 아파트들. 이런 저 외국에 보여주기 위한 전시용 거리들. 거기서 조금만 나가면 평양 외곽만 나가도 아주 못 사는 사람들, 여전히 칠십 년대, 팔십 년대에 갇혀있는 북한의 모습, 아니 지방은 더 말할 것도 없죠. 의료, 교육, 생활품, 식품 이런 것들에 여전히 육십 년대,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수준에서 겨우 겨우 그 정도에 머물러 있는 북한. 다 증거가 있지 않습니까? 북한 병사의 기생충, 해골 같은 북한의 보트, 난민들. 자, 펠로시는 그런 것을 자신은 이십 년 전에 북한에 가서 직접 봤지만 최근에 북한에 관한 각종 정보도 하원 의장으로서 얼마나 많이 듣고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펠로시의 진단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이나 지금이나 그때나 변함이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재인 무식 대통령은 여전히 지난해 구월 평양에 가서 헐리우드 쇼, 헐리우드 세트, 쇼 윈도우를 보고 와서, 그리고 조작되고 기획되고 동원된 북한 주민들의 이 열렬한 것으로 연출된 환영에 취해서, 마약에 취해서, 붕 떠서 구름 위에서 저런 식의 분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트럼프와의 통화에서 정확하게 뭐라고 얘기했느냐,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남북 사이의 철도 도로 연결부터 남북 경제협력 사업까지 트럼프 대통령이 요구한다면 그 역할을 떠맡을 각오가 돼 있고, 그것이 미국의 부담을 덜어줄 수 있는, 덜어줄 수 있는 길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어, 이거는 현대사의 역사, 국제사회의 질서, 북한 핵 문제의 본질을 다 제대로 모르는 어, 무지한 발언입니다. 북한의 핵 문제는 아니 스스로 좌파 자신들의 논리를 또 부정을 하는 것입니다.
우파 세력에서 좌파를 공격하기를 북한 핵의 가장 첫 번째 피해 당사자가 한국인데 왜 한국 대통령이 북한 핵 문제를 협상의 테이블에서 과감하게 다루지 못하느냐, 아니면 핵 문제에 관한 정책을 왜 제대로 추진하고 있지 않느냐라고 했을 때 이 좌파 세력의 논리는 북한의 핵 문제는 국제적인 문제요, 특히 미국과 북한과의 문제다라고 얘기를 해왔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 논리라면 그 문제가 해결을, 그 문제의 해결을 위해서 대규모의 경제협력이 필요하다면, 자, 그것은 북한 핵 문제가 국제적이요, 미국과 북한 간의 문제이기 때문에, 자, 그것에 대한 반대급부도 국제사회와 또는 미국을 포함한 국제사회가 지원을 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것이 국제 핵 문제 해결의 가장 기본적인 원리입니다. 아, 이란의 오랜 핵개발을 종료시키는 핵합의가 오바마 대통령 시절 이천십오 년에 타결됐습니다. 그때 당사자가 누구냐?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오 개국과 독일, 합쳐서 육 개국이 이란과 합의를 한 서명을 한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란에 대한 경제금융 제재를 해제해주는 주체도 그 여섯 개 나라가 중심이 됐던 것입니다. 이 핵 개발의 문제는 국제적인 사-, 문제요, 국제사회에 대한 위협이기 때문에 그 위협을 제거하는 대가로 지원을 하는 경제협력도 국제적인 차원에서 지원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한국, 한국은 핵을 개발하지 않았지만 천구백오십 년 한국전쟁의 와중에 자유민주주의 한국을 지키고 재건하고 전쟁을 도와주기 위해서 유엔은 언커크라는 위원회와 그 구체적인, 구체적인 행동, 행동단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 구체적인 행동단은 천구백오십팔 년까지 지원을 했습니다. 국립의료원, 문경의 시멘트 공장, 인천의 판유리 공장 다 그때 국제사회의 도움을 받아서 건립된 것입니다. 한국은 핵을 개발하지 않았는데도 이렇게 국제사회가 지원을 해줬는데 북한은 핵을 포기하는 대가로 만약에 경제협력을 받는다면 국제사회가 해야 되는 것입니다. 최소한 미국, 일본, 한국, 중국, 러시아 이런 나라에서 수십억 내지는 수백억 달러를 내서 핵을 포기한 북한에게 경제 재건을 위한 자금을 만들어줄 수 있는 것입니다. 세계은행도 있고 아이비알디, 개발도상국을 지원하는 국제기구도 있습니다. 바보처럼 이런 국제정치의 메커니즘도 모르면서 덥석 얼마나 많은 돈이 드는데 길게는 수천억 달러, 아무리 짧게 잡아도 수백억 달러가 들어가는 북한에 대한 경제협력을 왜 아무런 논리도 없고 현실과도 맞지 않고 국가의 재정 상황에도 맞지 않는데 덥석 대북 퍼주기를 한국 단독으로 하겠다고요? 나라의 경제 상황과 국익을 생각하는 대통령 맞습니까? 말이 경제협력이지 북한이 핵무기를 손에 쥐고 남한에 대해서 협박하면서 빨대를 꽂을 때 그 빨대를 통해서 퍼주기